감사합니다.
뭐야?
자니 형?
자니 형이야.
아우 자니 형.
자니 형한테 일단.
아우 자니 형.
이게 맞네?
<laughs> 예?
이번 판 1등하면 1000개 쏠게용. 힐 가보자.
아니 이젠 자니 형까지. 아 재혁이 형 때문이잖아요.
오히려 죽은 거야 그러니까.
뭘 좋아요.
더 확실하게. 아 미안해.
한 번만 더 열어봐요. 한 마디만 더 해봐요.
입을 열지 말라는
그죠? 그죠 그죠.
야 민규야, 너 내가 연기할게.
아 슈퍼사 다 마셨어요.
저 1등 하기 전까지 못 간다는데?
아니 제가 연기할게요. 뭐라고요?
1등 하기 전까지 못 간다는데?
<laughs> 1등 멸망전인가요 이거?
저 아침까지 하나요, 혹시?
어, 민규야.
네? 왜요? 재미없어요 진짜로. 아 점난? 점난 아니면 이건데.
내가 증강운이 없어.
어! 아!
주민규 데려갈 사람! 무료도 안 쓰고 풀피리 산다, 마이로.
와!
와. 자니 형 레전드.
우리 마이 컨디션 좀 봐봐.
마이가 서포터 같은데?
아, 근데 양치 바로
Help. Help. 아 진짜. 아 진짜 어쩜 좋지?
내가 할 말.
<laughs> 아 진짜로. 아 급하게 사다 보니까 딴 걸 샀네.
졌어.
체력이 2900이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예? 뭐야? 아, 난 상대가 탄 줄 알았는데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이름.
재혁이 형 괜찮아요?
왜 안 타죠?
죽어! 죽어!
아 예?
개트롤이죠.
우와?
지금 타! 타야 돼!
안녕하세요? 너 탈 수 있을 것 같아?
빨리 타야 된다고, 민규.
아 지금 테카이 많이 안 돼요. 지금 뿔피리 사가지고.
지나갑니다.
뿔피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뭐야 이거?
아니 세주가 말이 안 돼 그냥. 말은 되죠? 범부야, 세주아니 번개막대가 좋아, 워복의 갑옷이 좋아?
미쳤나 보네.
세주야? 자, 차마 제 입으로 말 못하겠네요. 저 이제 아무 말도 안 할게. 저 이겨야 돼요.
범부야, 가능해?
에?
엄마 우리 1등 하기 전까지
오늘 혹시 30시간 채우나요?
답을 쓰자 일단.
얘만 잡아봅시다. 쌀만.
아, 자리요.
<laughs> 형 남타 좀 그만해, 남타 좀.
어디 갔어요?
재혁이 형, 형도 뭐 기인형처럼 남탓 금지를 배워야겠는데?
아이고, 부담도, 아이고. 맞돌이.
아, 근데 세나가 왜 이렇게 약하지? 아,
기인형, 형이 범인이야. 정신 차려.
이랑 괜찮아?
아니, 나 안 괜찮아. 기인형, 형이 범인이라니까?
아니, 건부야, 나랑 팀했어야지. 나 세주아니.
아, 저 지금 귀신 붙었다니까요.
아, 근데 귀신 나쁘지 않은데요 지금?
발분리신 좋나요? 아니, 템을 랜덤으로 뽑지 말고 사시라고요.
천상의 신체 그냥 말이 안 돼.
전성이 진짜 좋다.
난 그냥 내가 그냥 잘하는 것 같아.
예?
재혁이 형, 주제를 알자.
와!
와.
와, 엄마 무섭네.
<laughs>
재혁이 형, 내가 저런 사람이랑 몇 판을 같이 했어. 내가 인격이 지금 <laughs> 1000번 질렸다니까. 나 정말 많은 일 있었어.
근데 나는 재혁이 형한테 들은 말이긴 해.
잘한 형이.
소멸 썼다.
아, 어,
네?
뭐야? 어서와요.
풀콩을 아우솔한테, 아니, 마이,
아이고.
아니, 풀콩을 아우솔한테 쓴다고? 마이가
아이고 아이고. 마시가 좋다. 마시가. 손통에 한번 트인다잉.
아니요!
뭐.
저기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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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아니요!
<laughs>
와, 아니, 미치겠네.
와, 다르긴 하네.
우리한테 지면 말이 안 돼요.
아이, 우리 지금 너무 신중해 지금.
아우.
보내요 보내요.
잠시만, 왜 이렇게 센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어?
내가 말했지.
아, 근데 여기 좀 세다.
영재 어때요? 기인형 맛이 어때요?
아, 근데 여기가 좀 세. 아,
갑시다. 할 수 있어요, 저희.
영재 형, 기인형 맛이 어때요? 맛이 어때? 영재 형 맛이 어때?
아니, 영재 형 템트리를 봐. 아니, 뭐 그거 때릴 수 있겠어, 그거 상대?
템트리가 근데 밟은 리신급이네.
답이 없어.
일가.
모르겠네, 리신?
정신이 들어?
아니 근데 아니 세나가 딜이 없잖아 딜이.
그냥 까봐.
딜량 봐봐, 딜량 봐봐.
아니 똑같구만!
<laughs>
니 못세냐!
우후후!
아니 똑같구만!
아, 저희 방송 중. 저희 방송 중. 아, 저희 방송 중이에요. 조금만. 예. A little bit, please.
기인형
조금만.
아, 저희 방송 중이에요.
7등이네.
방송 중.
기인 7등이야.
조금만.
기인 근데 순위가 이상한데?
뭐야, top 정글?
에? 정글이 맞아요, 근데.
영재가 너무 지금 화가 많이 난다.
저희가 이겨요, 이제.
서렌 좀요. 동방씨 서렌 좀요.
여기 이겨요, 저희가.
누가 이겨?
네, 이겨요.
뭐.
이기는데? 맛이 어때요, 근데, 재혁이 형?
아 자리요 씨발!
<laughs>
아!
여기 이제 이겨요, 저희가.
칼로 썰어버려야지.
자리요 자리요!
<laughs>
아 자리요!
아니 혼자 피를 30%.
잘 가요. Adiós.
나 왜 끊기냐?
자리요 이거 타 자리요!
아니, 혼자 피를 30% 다 갈았는데, 이거, 아니, 리신 갑자기 뒤로 가는데?
좋아요. Adiós.
교체 좀요. 아니, 말이 안 된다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말이 안 돼 게임이.
이러면 안 돼요, 게임이. 아니, 신비한 주먹 리신이 좋대요.
아니, 가인 샀는데요? 지린다.
<laughs>
근데 알이 왜 이렇게 약해?
뭐야, 아웃을 왜 이렇게 세?
네가 쓰면 안 되지요.
인정을 하긴 할게요. 와, 데미지가 말이 안 되네.
근데 우니가 성게 알이 아니, 그냥 이름은 성게 알이라 부르는데 알이 아니라는데요?
그냥 사줘.
영영 사줘? 내가 왜?
기인 형 상금으로 사줘요.
고기를 사라고.
아, 근데 기인 형,
재영 사줘? 형의 식성을 봐서 내가 삼겹살까진 돼.
이거 아니면 계좌이체를 보내.
아, 뭐, 아니, 계좌이체 이러고 있네?
그러면 기인 형 혹시 삼겹살?
아니, 소고기.
삼겹살?
아니 소고기를 가야지.
아니, 소고기는 내가 봤는데
나 지금
지훈이 형 돈으로 영천 영화를 가고 기인 형 돈으로 벽제갈비를 가는 거예요. 형 돈으로 이제 저 어디냐 일로 가는 거예요.
당신들 너무 많이 먹어요. 뭐 팀에 돼지들밖에 안 모아놨어.
내 돈으로 미슐랭 가고 민규 돈으로 이제 우리 모수 가자. 묘수.
그냥 배가 터지도록 한번 먹어보죠. 그냥 누가 먼저 돈이 떨어지나 한번 봅시다. 그러면
건부는 무한이야 근데 돈이.
대출 드리긴 할게요. 근데
기인 소고기.
아니 너네 소고기 사라고 상금 받은 놈들.
아니, 근데
아니, 불의 이유 좀 도와줘요, 기인 형.
뭐야, 불호이웃이야.
아니 왜 안 사는 거지? 뭐 어디다 쓰게?
재욱이 형, 아니, 내가 삼겹살까진 돼.
아 삼겹살은 그냥
기인 소고기.
<laughs>
소고기.
니 알아서 드시고요 삼겹살은.
아니, 소고기 별로 좋아하지도 않잖아.
야! 소고기 환장하지.
<laughs> 저.